2002년에 개봉되었던 집으로라는 영화는 아역 배우와 비전문 연기자들로 제작하였지만은 당시 폭력성이 난무한 한국 영화의 각성을 불러일으켰고 관객 420만 명을 돌파하여 같은 해 최고 흥행 기록을 세운 대성공작이었습니다. 서울에 살던 한 아주머니가 형편없이 망가진 가정 때문에 7살 난 아들을 산골 오지 혼자 사는 친정 어머니에게 맡깁니다. 그 소년은 서울 생활로 길들여져 있는데 갑자기 친구 한 명도 없는데 놀이기구도 없이 말도 못하고 글도 모르는 외할머니와 함께 사는 시골 생활은 멘붕이었습니다. 드디어 가지고 있던 오락기의 건전지가 다 소모되자 외손자는 사고를 칩니다. 건전지를 사려고 외할머니의 은비녀를 훔친 것입니다. 그러나 외할머니는 꾸지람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외손자는 영악한 서울아이답게 욕구 불만을 언어장애인 외할머니에게 다 쏟아내곤 하면서 이것저것 사고를 내고 수시로 외할머니를 힘들게 했습니다. 세상의 외할머니들이 비슷하지만은 외손자의 짓궂은 투정을 외할머니는 그냥 다 받아줬습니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그 외손자는 더욱 심한 말썽꾸러기였지만은 반면에 답답한 그 외할머니와 애정도 새록새록 쌓여가면서 외할머니에게 종종 글자도 가르쳐주고 또 간호도 해주곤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외손자가 어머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혼자 시골에 남게 된 외할머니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엽서를 건네며 외손자가 했던 말입니다. 아프거나 보고 싶을 때 아무 말도 적지 말고 그냥 엽서만 보내세요. 그러면 외할머니가 보낸 줄 알고 바로 달려올게요. 마지막으로 외손자는 외할머니에게 사랑한다고 수화로 알리고 어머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영화 제목 집으로는 공간적인 장소 이동을 의미하지만은 외손자에게 진짜 돌아갈 집은 외할머니의 품이었습니다. 외할머니의 사랑이 깨져버린 가정과 상처투성인 소년의 마음을 건강하게 치유해서 다시 서울의 경쟁사회, 생존 경쟁사회로 돌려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고 그토록 모난 짓을 해대던 그 철부지가 외할머니의 사랑에 감화되어서 인격적인 소통을 하기 시작하고 그토록 모난 짓을 해대던 그 철부지가 할머니의 사랑에 감화돼서 할머니를 시골 산골 문화에 갇혀버린 외할머니의 이해를 하게 되고 점점 회복되더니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과 인격적인 가치관으로 성숙되어서 참신한 생존 경쟁을 할 수 있는 사회인을 기대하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본문도 심신이 다 깨져버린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고 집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기록해 놓은 말씀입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시작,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집으로 가라 라고 선포하심은 철저하게 밀려나서 한 맺힌 생을 살아갔던, 소외자로 살아갔던 그 병자를 전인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또 구원을 선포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고 1장 14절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가버나움에 와서 귀신 들린 병자를, 열병 환자를, 그리고 나병 환자까지 연거푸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병고침의 소식은, 소문은 사방팔방으로 퍼져나갔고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질병은 잘 고쳐졌지만 영혼 구원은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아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 계셨다. 우리 1장 45절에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이럴 때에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메어가지고 왔던 것입니다. 네 사람이 메고 왔다라고 하는 사실은 심각한 중환자를 입증해 줍니다. 처지에 급한데, 제일 급한데 순서는 대문 밖 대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달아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중풍병자를 달아내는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 믿음을 확인하시고 즉시 작은 자야, 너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중풍병자는 완치되었다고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침상을 들고 많은 그 사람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 집으로 당당하게 걸어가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라사인 지방에 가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칠 때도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마가복음 5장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벳새다에 가서 맹인을 마을 밖으로 데려가서 두 번이나 안수하면서 고치실 때도 마을 밖으로 나간 그 맹인에게 집으로 돌아가라 하고 주의사항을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라 라는 말은 본래 그 자리로, 네가 꼭 있어야 할 자리로, 그리고 이제 회복이 됐으면 정상적으로 당당하게 삶의 자리를 차지하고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신앙의 삶을 시작해보라 라는 뜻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제대로 밝혀주고 싶은 것이 마가의 마음이었고, 그것을 마가는 복음의 시작 아르케 설명했죠. 핵심이라고, 헤드라고, 가장 중요한 우리 복음의 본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병자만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1945년 일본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의 원자폭탄 두 개를 터뜨려 대한민국에도 8.15 해방을 주시고 내 나라로 돌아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해방이 실현되어지고 지긋지긋한 종생활 징용에서 정신대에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도 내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우리 주님은 내 자리로 돌아가라. 그리고 내가 있어야 할, 내가 해야 할, 너를 통해서 이루려 하는 그 사명을 시작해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다 아멘을 하는 것을 난 기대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짜증을 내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주 이 설교 주면서 이건 아멘 세 개를 느낌표 온다니까요.
지나간 얘기를 지금 헛소리를 좀 합니다. 총회에서 공과책을 쓰라 해서 제가 썼더니 자신이 없어서 처음 써본 것을 제 멘토 되신 목사님한테 한번 보세요. 그 목사님이 자네를 내가 이런 자를 몰랐는데, 이렇게 목회한 줄을 몰랐고 이렇게 설교를 쓰는지 몰랐네. 우리 교회에서만 인기가 없어요. 사오정이 여름밤 밤하늘에 반짝이는 그 별들을 보다가 어떻게 아름다워 별이 쏟아지는지 그 별을 자기도 모르게 세게 됐답니다. 근데 조금 세다가 자꾸 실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꾸 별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 궁금해했어요. 그래서 사오정은 할 수 없이 천문학자를 찾아갔답니다. 천문학자님, 제가 밤하늘에서 별을 보고 세다가 자꾸 실수를 해서 셀 수가 없어서 학자님한테 물으러 왔습니다. 천문학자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더랍니다. 그래도 사오정은 해가 질 때까지 버티는 바람에 천문학자가 엄중한 목소리로 한마디 했답니다. 젊은이, 진짜로 말하네. 그만두게. 사오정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하늘의 별은 9만 2개로구나. 자기 생각대로 알아듣는 대화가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의견을 알아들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것이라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게 되는 신앙생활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설교 본문에서 중풍병자에게 믿음을 확인하시고 고치신 후에 집으로 돌아보내신 예수님을 보면서 저 여러분의 철실한 그 올바른 가르침을 우리가 챙기자는 것입니다. 첫째로 1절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가시니 시작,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아멘. 자, 소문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원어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ἐκούσθε ὅτι ἐν οἴκῳ ἐστιν. ἐκούσθε라고 하는 말은 수동태예요. ἐκ, ἀκούω라는 말을 과거형으로 수동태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뭐 자꾸 들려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풍병자에게 누군가가 자꾸 자기가 듣는 게 아니라 누가 했대, 했대, 했대 하고 알려준 거예요.
근데 뭐냐면은 그가 집에 있다는 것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사실 소문이란 말이 없습니다. 우리 원어에는. 그래서 New King James 보면 He was heard that he was in the house. He를 대문자 예수님이 그 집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또 들려오더라. 이것을 우리는 전도라고 합니다. 설교 듣는 것도 전도입니다. 성경 읽는 것도 전도입니다. 성경 쓰는 것도 전도고 성경 암송하는 것도 다 전도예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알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2절에 보면은 그랬습니다. 끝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라. 도를 말씀하고 계신 예수님이 어디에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 있습니다? 몇 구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의 설교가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다 전도예요. 살아계셔서 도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예수를 어디 가면 만난다고, 언제 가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도란 말이 τὸν λόγος라고 하는 말인데 이 τὸν λόγος라는 말을 목적격으로 썼습니다. 그걸 우리는 도라고 번역했는데 우리가 이제 한문에서 도라는 뜻이 있어서 그런 도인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도라고 번역 안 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한번 도교 막 그런 불교에서 유교에서 말한 그런 도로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그게 아닙니다. 이것은 도란 말은 톤이라고 하는 그 관사를 붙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근데 이 로고스란 말이 굉장히 복잡한데 이 말은 이렇게 저처럼 말하는 것도 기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성경 말씀, 성경책도 해당하고 그리고 그걸 설명하는 것도 돼요. 그래서 설명할 때 아주 간단 명료하게 그 안에 핵심을 얘기하는 거, 순수하게 얘기하는 거. 그리고 말을 많이 해서 무엇인가 하나님의 이치를, 하나님의 원리를, 하나님의 목적을 보여주는 거. 그것이 로고스예요. 예수님 그걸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하고 있다고 알려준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어디서 뭘 하고 있다는 것을 소개받은 거죠. 그 소개 설명을 듣고 기억한 것까지가 다 우리는 전도라. 성경을 많이 읽고 쓰고 암송하는 것 틀림없이 의미 있는 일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서 찾아가서 만나서 따르면서 제자로 살아가기까지는 많은 고비가 남겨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이치를 알게 되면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교인들이 이 이치를 착각하고 성경 좀 읽었다고 썼다고 마치 자기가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착각에 넘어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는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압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에 살 때는 물론 아버지 집을 떠나 방탕할 때도 자신은 굉장히 똑똑한 그런 아주 훌륭한 삶을 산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진 분깃을 다 낭비하고 거지로 굶어 죽게 되었을 때 그때서야 자기 정체를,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실제, 있을 제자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이고 어떤 상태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우리 성경에 스스로 돌이켜라고 누가복음 15장 17절에 기록되었습니다. 그 부분이 εἰς ἑαυτὸν 대 ἐλθών. 표준 새번역에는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영어 성경 더 재밌게 번역했습니다. He came to himself. 그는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이 까만데 여태 자기는 하얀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대로 하얀 자기를 버리고 까만 자기 자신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실존, 실제, 실체를 알아차릴 때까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고 버틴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 살면서 설교를 그렇게 많이 들으면서 심지어 성경을 쓰고 암기하면서 자기의 실제가 바로 천국 백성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착각하고 버틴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비극이죠. 예수님을 만나서 따르는 신앙생활을 저와 여러분들은 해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2장 3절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이 한 중풍자를 네 사람이 메어가지고 시작 예수께로 올세. 네 사람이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이 모습은 비참한 중풍병자에게 큰 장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풍병자와 네 사람이 소문을 듣고 그 소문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소망으로 변합니다. 그 소망이 행동으로 변합니다. 엄청난 재산, 경제적인 손실을 각오하고서라도 우리가 소문의 주인공인 그 예수를 만나보자 하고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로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을 산소망이라고 합니다. 이 산소망을 우리 예수님은 믿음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잘 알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여러분 말씀 다 기초라고 히포스타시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게 증거라 엘레코스, 확신입니다. 선진들이 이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 선진들이 많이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 많은 체험을 줬다 하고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이런 말을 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지 못하나니 그가 계신 것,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라. 세 가지죠. 기뻐하는 거, 그리고 계신 거, 또 상 주신 거. 이 세 가지를 할 수 있어야 믿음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말한 믿음. 그런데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 단어를 발견했는데 못 하나님. 새벽기도 설교 준비하다가 발견했는데 못한단 말이 아디나톤이라고 말이에요. 아디나톤. 아디나톤이라면 아란 말은 부정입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디나톤이 아니라 디나톤이랑 뒤나마이. 뒤나마이란 뭐 할 수 있는 어떤 에너지 힘이 있어서 그 힘으로 무엇을 하게 되는 걸 말이에요. 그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쁘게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도 믿지를 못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내가 믿습니다. 아니, 그것이 아니라 내 안에 어떤 에너지가 들어와서 그 에너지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에 참여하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가 믿고 그것에 판단을 일치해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상 주신다는 것 때문에 내가 거절하고 선택하고 그를 행동하는 일을 할 수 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과 환자 5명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저 5사람 가운데 믿음이 있지 않냐. 히브리서 1장 6절에서 말하는 하는 믿음이 있지 않냐. 방해가 있으니까 뚫고 내려오는 믿음이 있지 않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설교를 들을 때 바로 이것이 생겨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중요한 처방을 한다도 가만히 있어도 돼요. 우리가 잘 안다고 하는 그 암기와 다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해답이라고 말한 그 지식, 사실 머리로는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결정하고 결단하고 선택하고 거절하는 그 행동에 별로 영향을 주지 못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 반응에 인색하게 됩니다. 모세가 홍해바다 앞에서 원망 불평을 쏟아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만히 좀 하나님이 오늘 너희들이 베푼 구원을 좀 봐라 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에 그 구원이 홍해바다 갈라면 구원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 홍해바다 그 해변에서 춤추고 하루 종일 찬송을 하고 난리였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 그들은 쓴 우물 앞에서 어떻게 변해져 가던가요? 불평, 불만, 원망, 항의, 혈기다툼 일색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예배는 홍해바다 앞인가? 쓴 우물 앞인가? 찬송가 4절까지 부르는 동안에 우리 자신의 중심이 그 정답입니다. 얼마나 실감하느냐입니다. 그 실감 정도가 예수교와 종교 생활을 구분짓는 것입니다. 심지어 유행가에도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라고 했으니까요. 우리의 찬송이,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예배가 실감나는 하나님에 대한 반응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예배 생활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10절 말씀 봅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시작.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이 말씀은 죄 사함을 받는 일이나 영원히 구원받는 일은 사람마다 각자 개인별로 이루어진다. 5명이 왔지만은 다 믿음이 있었지만은 한 구원할 때는 중풍병자에게. 에스겔서 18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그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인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느니라. 비록 노아와 다니엘, 욥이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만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14장 14절에 나왔습니다. 그 훌륭한 다니엘 욥도 자기 영혼밖에 건지지 않아요. 아무도 책임지지 못한다. 아무에도 영향을 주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내 죄 사함을 받았니라 뜻으로 침상을 들고 가서 병을 고치고 영혼을 천국 백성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협력과 조화를 기뻐하십니다. 혼자 이기적인 독불장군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어긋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조화관계로 창조하셨습니다. 부부가 가정을 이루고 이웃과 함께 사회적 존재로 혼자보다는 둘, 셋이 하나가 되라는 삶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은 서로 만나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는 그 삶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그의 복된 삶입니다. 그의 소망입니다. 본문은 그 합심으로 믿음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하고, 나아가는 이것을 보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신앙의 중심을, 신앙의 핵심을 여기에 맞춰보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거기에 모여서 조화를 이루고 협력을 하고 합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은 거기에 구원의 선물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룬, 하나님 나라를 이룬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를 만드는 신앙생활을 엿새 동안도 해보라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각종 병자를 고쳐주신 사실을 보았습니다. 병자는 어떤 병이든지 정상적인 삶에서 밀려나고 해서 한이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시고 정당한 삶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쳐서 천사로 변화시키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하게 살아보라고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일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치려고 하는 핵심 가르침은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라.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자리에서 네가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해 보라. 그리고 그 사명 감당으로 심판의 자리에서 만나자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임마누엘 신앙생활로 하나님 보시기에 순종하면서 정의롭게 그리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